최근에 게재된 유럽 심장 학술지의 연구에 따르면 심혈관 질환 예방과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여섯 가지 식품이 소개되었습니다. 이러한 식품들은 심장마비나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고 전반적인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연구 결과 과일, 채소, 콩류, 견과류, 생선, 전지방 유제품을 통째로 섭취하는 것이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포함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중요하다는 사실이 확인됐다. 또 건강한 식단은 적당한 양의 통곡물이나 가공되지 않은 육류를 섭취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달성할 수 있다는 사실도 발견됐다. 심장 및 혈관 연구소의 심장 전문의인 유밍리 박사는 이 여섯 가지 식품군은 지중해식 식단과 동일한 식품이라며 지중해식 식단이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증거가 많다고 말했다. 과일, 과일은 식이섬유, 항산화물질, 비타민 및 무기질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. 특히 파인애플, 자몽, 블루베리, 딸기 등의 과일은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과일들은 혈압을 낮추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채소, 채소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영양소 함량으로 심장 건강에 이로울 뿐만 아니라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당근, 시금치, 브로콜리, 녹색잎 채소 등의 채소는 항산화물질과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심장 건강을 촉진합니다. 또한 이러한 채소들은 염증을 줄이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콩류, 콩류는 단백질, 식이섬유, 비타민 및 미네랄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. 빈대떡, 녹두, 검정콩, 대두 등의 콩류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콩류는 식사 중 단백질을 대체하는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견과류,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, 단백질, 식이섬유 및 항산화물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심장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호두, 아몬드, 호박씨, 마카다미아넛 등의 견과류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견과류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생선, 생선은 오메가 삼 지방산을 비롯한 건강에 유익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심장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특히 연어, 고등어, 송어, 마자 등의 지방성 생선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생선은 심장박동을 규칙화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전지방 유제품. 적절한 양의 전지방 유제품은 단백질, 칼슘, 비타민 등의 영양소를 제공하여 심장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요구르트, 치즈, 우유 등의 전지방 유제품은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러한 유제품은 식사 중 칼슘 섭취를 증가시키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여섯 가지 식품은 각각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여 심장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러한 식품들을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